이번 시간에는 nodemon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Nodemon은 Node.js 환경에서의 개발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이후의 실습들을 편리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nodemon의 사용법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S Code로 실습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Node.js 환경에서 특정 자바스크립트 문서의 코드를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node 명령어를 터미널에 입력한다고 알려드렸었죠. 지난 시간까지는 해당 문서의 코드가 변경될 때마다 이를 저장한 다음 다시 node 명령어를 입력하는 식으로 실습을 해왔습니다.
솔직히 이거 코드를 돌릴 때마다 계속 명령어 쳐야 되니까 너무 귀찮고 손 아픈데 그냥 코드 저장하기만 해도 지가 알아서 좀 돌려주면 좀 좋아요?
이 영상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 부분이에요. 이를 위해 nodemon을 설치하겠습니다. 터미널에 이와 같은 명령어를 입력해주세요. npm은 이후 따로 영상으로 다룰 것입니다. 일단은 각종 라이브러리를 다운받아 설치할 수 있는 Node.js의 앱스토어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i는 뒤에 오는 라이브러리를 설치한다는 의미로 install을 줄인 것입니다. nodemon은 지금 우리가 설치할 라이브러리의 이름이고요. G 옵션은 글로벌을 뜻하는 것으로 특정 프로젝트에 한정되지 않도록 전역으로 설치된다는 의미예요. 쉽게 말해 이 컴퓨터에 설치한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즉, 이 명령어를 입력하면 nodemon이란 도구가 설치되고 이를 이 프로젝트뿐 아니라 이 시스템의 어느 위치에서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윈도우에서는 괜찮지만 맥 환경에서는 이렇게만 입력하면 이처럼 권한 오류가 날 것입니다. G 옵션으로 전역 설치를 하는 명령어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시스템 관리자 권한을 요구할 거예요. 이를 해결하는 한 가지 방법은 이처럼 sudo 명령어를 앞에 붙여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하는 것인데요. 이는 보안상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권장되는 방법은 아닙니다. 더 좋은 방법들 중 하나는 시스템 디렉토리가 아닌 홈 디렉토리에 전역 패키지가 설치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홈 디렉토리는 사용자 권한으로 다룰 수 있기 때문이죠. 노션 페이지에 이를 설정하기 위한 명령어들을 올려두었습니다. 맥 사용자분들은 이 명령어들을 터미널에 복사, 붙여넣기 하셔서 실행하시면 돼요. 먼저 이와 같은 명령어를 입력해서 홈 디렉토리에 npm global이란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앞으로는 이 폴더에 nodemon과 같은 전역 라이브러리들이 설치될 거예요. 그리고 npm이 해당 디렉토리를 전역 설치 경로로 사용하도록 설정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전역 패키지 실행 파일의 위치를 컴퓨터의 path 목록에 추가합니다. path는 컴퓨터의 즐겨찾기 목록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 여러분의 shell이 zsh인가 bash인가에 따라 이 둘 중 하나를 입력하면 되는데 모른다면 둘 다 붙여넣고 실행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npm에서 관리자 권한 문제 없이 전역 패키지를 설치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다시 이 명령어를 입력한 다음 실행해보면 이처럼 어느 정도 시간을 소모한 다음 nodemon 패키지의 설치가 완료됩니다. 이제 node 대신 nodemon 명령어를 사용해서 app.js를 실행해 볼게요.
이처럼 몇 줄의 로그가 출력된 뒤 코드의 실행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Nodemon이 실행 중인 상태에서 해당 문서의 코드를 이와 같이 수정한 다음 저장을 하면 코드가 재실행되어 이처럼 바뀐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 코드가 수정될 때마다 새로 명령어를 입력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Nodemon의 실행을 종료하려면 컨트롤 키와 C를 함께 눌러주면 됩니다. 코딩을 하는 동안 nodemon을 실행하고 일을 끝마칠 때 종료해주면 되겠죠. Nodemon의 사용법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index란 문서를 생성한 뒤 코드를 위와 같이 작성해 볼게요. Nodemon 명령어를 이와 같이 실행할 파일명을 붙이지 않고 실행하면 해당 프로젝트 폴더에 index JS 파일을 실행하게 됩니다. index 문서는 Node.js에서 기본 진입점 역할을 하기 때문이에요. 이를 수정하려면 package json에 이와 같이 메인이란 항목을 추가한 다음 원하는 파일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이를 저장하고 nodemon을 종료한 다음 다시 nodemon 명령어를 입력해보면 이제 앱 문서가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처럼 package JSON 문서에 메인 항목을 설정해서 nodemon이 기본적으로 실행할 파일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nodemon의 설정 문서 사용법을 알아볼게요. 프로젝트에 소스라는 폴더를 만든 다음 app.js를 그곳으로 옮기고 같은 위치에 ignored.js도 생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코드를 작성해 주세요. 이 HTML, CSS 문서들은 내용을 아무렇게나 작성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와 같이 nodemon JSON 문서를 프로젝트 폴더에 생성한 뒤 작성해 주세요. Nodemon의 여러 설정들을 JSON 형식으로 작성할 수 있는 문서입니다. 이 문서의 작성 및 활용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exit 항목입니다. 이는 nodemon 명령어를 입력했을 때 실행할 명령어를 설정해요. 소스 폴더 안에 앱 문서를 node 명령어로 실행하도록 설정되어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터미널에 nodemon을 입력한 뒤 엔터를 눌러보면 nodemon이 시작되어 해당 문서의 코드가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력된 내용 중 앞부분은 이와 같이 ignored.js에서 ES 모듈 방식으로 가져온 값임을 쉽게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뒤로 오는 값은 환경 변수에서 가져온 거예요. 환경 변수에 대해서도 이후 따로 다루겠습니다. Nodemon JSON에서는 nodemon 실행 시 적용할 환경 변수를 이처럼 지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정된 환경 변수가 앱에서 사용되어 출력된 결과임을 알 수 있어요. watch 항목에는 감시할 디렉토리 또는 파일의 이름들을 문자열의 배열로 작성합니다. 즉, 이곳에 이름이 작성된 폴더 또는 파일 내의 코드가 수정되면 nodemon이 코드를 재실행하는 거예요. 이 프로젝트의 경우 소스 폴더만 있으므로 이 안에 든 문서들이 감시 대상이 됩니다. 이 index 문서는 소스 폴더 밖에 있으므로 nodemon의 감시 대상이 아니죠. 때문에 이처럼 해당 문서의 코드를 수정한 뒤 저장해도 터미널 창에는 아무 변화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반면 이 앱 문서는 소스 폴더 안에 있으므로 감시 대상이죠.
그래서 앱의 코드를 이처럼 수정한 다음 저장을 해보면 nodemon이 자동으로 코드를 재시작하여 이처럼 바뀐 결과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xtension 항목에는 어떤 확장자를 가진 파일들을 감시할지를 작성해요. 현재 JS, TS, CSS 파일들을 감시하도록 설정되어 있죠. 때문에 이 HTML 문서는 소스 폴더 안에 있지만 감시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를 수정한 뒤 저장해도 터미널 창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ignore에는 위의 조건들을 충족하더라도 감시 대상에서 제외될 대상들을 작성합니다. 예제와 같이 디렉토리 명이나 파일명을 넣거나 정규 표현식을 넣을 수도 있어요. 이 ignored JS 문서는 저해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때문에 앱에서 import되어 사용되는 값임에도 이를 수정하여 저장했을 때 터미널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번에는 감시 대상의 조건을 충족하는 이 CSS 파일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 문서는 앱의 코드와 연관이 없지만 저장 시 nodemon이 코드를 재시작하므로 ignored 문서에 수정한 값이 비로소 터미널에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nodemon JSON 문서를 필요에 따라 작성하여 여러분의 개발 환경을 효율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nodemon의 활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nodemon을 활용해서 실습을 진행하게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